내 친구 이우주.
요즘 저의 최대 관심사인데요. <laughs>
이뻤어요. 그냥 이뻤어요. 세상에 제일 이뻤습니다.
아빠랑 결혼. 내 친구 이우주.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해보고 싶어요. 아빠 같은 사람. 저희 엄마 같은 분하고. 예쁜 사람이요. 그건 잘 모르겠어.
아빠같이 얘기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.
원어원 박지훈 같은 남자예요.
마음씨가 착한 사람이요.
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당당하게 하는 사람.
정직한 사람이요.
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남자랑 살고 싶어요.
제 가치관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.
다정하고 잘 챙겨주는 사람.
결혼보단 독신이 나은 것 같아요.
친구 같은 사이요.
저는 사랑하는 사람은 있는데 이제 결혼은 비혼주의자입니다.
생각과 가치관이 잘 맞는 사람이 같이 결혼을 해야 맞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마음이 가장 잘 통하는 사람과 결혼을 할 것 같습니다.
저는 자상한 모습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
아직까지는 뭐 결혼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냥 나쁜 사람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으로서는.
저를 잘 챙겨줄 수 있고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하고 싶어요.
저랑 잘 맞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.
착하고 이쁜 사람?
요즘 저의 최대 관심사인데요. <laughs> 사랑이 많은 사람?
제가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?
저녁에 퇴근하고 뭐 맥주 한 잔 마실 수 있는, 그리고 또 마음 잘 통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.
평생 재밌게 지낼 수 있는 사람?
저희 남편의 자상함과 다정함?
착하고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사람과 결혼했네요.
같이 좀 갈 수 있는 그런 분? 좀 믿음직한 분.
일단 우선적으로 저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.
저는 같이 늙어가는 모습이 상상되는 사람과 결혼할 것 같습니다.
우리 가족과 어울리는 공동체 구성원이 될 수 있겠다?
가정적이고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하고 결혼했어요.
활동적인 사람이에요.
저는 일단 변함없는 사람이 되게 좋았고요. 근데 우리 지금 남편 되시는 분이 딱 제 마음에 들었어요.
존경할 수 있는 사람?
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이 마음에 들었어요.
차분하고 조용하고 잘생긴 남자요.
음, 저랑 코드가 비슷하고 유머 감각이 있어서요.
제가 알던 여자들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 첫 인상이 너무 좋았고요. 첫 느낌을 뭔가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.
고등학교 시절에 써놓은 일기장에 스물두 가지 내용하고 똑같은 남자더라고요.
시부모님 보고 결혼을 했습니다.
미팅에서 만난, 만났었는데 마음이 좀 서로 잘 통했던 것 같아요.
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는 저를 만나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준 게 어, 제가 결혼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.
저는 첫 직장 상사하고 결혼을 했는데요. 어, 잘생기고 키 크고 멋있어서 결혼했습니다.
우리 집사람의 그 사람 됨됨이를 받고 저하고 우리 그 부모님한테 우리 그 형제들한테 잘할 것 같아서.
생각이 바르고 그리고 저랑 이렇게 가치관도 공유 이렇게 비슷한 게 많고 또 취미도 비슷했어요.
이뻤어요. 그냥 이뻤어요. 세상에 제일 이뻤습니다.
중매를 해서 결혼했습니다.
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, 그 믿음으로 이렇게 나를 이끌어주는 게 가장 든든했습니다.
아, 성실하고 나만을 사랑하는 것 같아서 결혼했습니다.
친구 같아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
제일 먼저 이세를 생각했습니다.
이쁜 모습 보고.
처음 볼 때 그 첫 모습이 어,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어, 여성다운 그런 면모가 있었습니다.
중매해서 아버지가 원하는 사람하고 결혼했어요.
아, 외모 보고 했죠. 이뻤으니까.
어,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총각 때 제가 첫눈에 반했어요. 그 눈이 너무 착해 보이고 잘생겼어요. 책임감도 강하고.
좋은 집안에서 잘 크신 분이고 굉장히 점잖고 듬직하신 분이었어요.
그 당시에는 제일 나아 보여서.
저는 남편의 외모하고 순수한 성격에 이끌려서 결혼했습니다.
모르겠어.
<laughs> 굉장히 그 온유하고 정직하고 정말 인품이 좋은 사람하고 <laughs> 결혼했습니다.
처음 계신 분 소개로 만났습니다.
집안에 와서 살림을 건실하게 잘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택했습니다.
좀 이렇게 사람이 따뜻하고 좀 이렇게 여자를 좀 보호해주는 배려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예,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했습니다.